안녕하세요. 박지성입니다. 오늘 저희가 살펴볼 표현은요, 김치녀 그리고 마마보이입니다. 제가 인터넷을 쭉 봤더니요, 요 김치녀라는 말을 좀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. 뭐 그렇게 좋은 어감은 아닌데 우리가 그냥 좀 알아두자라는 어떤 의도에서 제가 한번 요 표현과 그 다음에 함께 마마보이를 제가 찾아보고 어, 저 공부를 했으니까요. 여러분들과 함께 이러한 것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녀를 봤더니요, 영어로는 gold digger, gold digger 이렇게 발음을 한대요. 자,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 금을 갖다가 막 캐는 사람 요 정도 뉘앙스로 봤더니 어원을 그 영영사전을 봤더니요, 이 돈 때문에 남자를 만나는 어, 그런 사람을 이제 어, 이렇게 gold digger 하는데 그거와 동일한 표현을 찾기가 힘들어서 비슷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그 김치녀라고 그러면 아무래도 뭐 돈 안 내고 남자 이제 뭐 이렇게 하는 뭐 커피나 이런 거 얻어 마시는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약간 요런 뉘앙스를 찾 가지고 있는 게 바로 gold digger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발음이 좀요, digger, digger, digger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마마보이는 mama's boy, mama's boy. 그러니까 뭐 엄마만 찾고 하는 그런 좀 약간 부정적인 어감을 갖고 있는 표현이 되죠. 자, 요거랑 함께 좀 기억해 두면 좋을게요. wuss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wuss. 이게 겁 많고 여성스러운 남정을 좀 놀리는 말로 하는 건데 좋은 건 아니니까 우리가 굳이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누가 말했을 때 좀 알아듣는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김치녀에 관련된 예문을 제가 하나 찾아왔는데요. A lot of people, 많은 사람들은 say, 말합니다. She was a gold digger. 어, 그녀 사실은 gold digger였어. But I think, but 내 생각에는 she really loved, 진짜 좋아했다니까 her husband, 남편을 갖다 with pure heart. 이렇게 순수한 마음에서 진짜 좋아했다라고 나는 생각해. 그래서 여기 어떤 표현이 있는 거야? She was a gold digger. But I think she really loved her husband. 그녀가 gold digger라고 많은 사람은 말하지만 아니야, 내 생각에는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. 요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요. 앞에 나와 있던 mama's boy와 그 다음에 이 wuss라는 어떤 표현이 들어가 있는 대화를 한번 보도록 하는데요. A가 뭐라고 하냐? So, what do you think of Dave? 너 Dave 어떻게 생각해? 이렇게 했더니 B가 I didn't like him at all. 야, 걔 진짜 별로였어. He was, uh, he's such a mama's boy. 걔 마마보이라니까? 이렇게 말했더니 I don't understand it. 아우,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. His brothers so manly. 아, 형은 굉장히 남성스러운데 but I guess 뭐 내 생각에 데이브는 그냥 약간 좀 소심하고 여성스러운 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Dave is just a wuss. 자, 요렇게 지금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저희가 살펴볼 표현은요. 어, 김치녀라는 게 gold digger 요런 표현이 있었고 두 번째 마마보이라는 건 mama's boy, 여기 apostrophe 들어가 있고 s를 좀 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mama's boy. 그 다음에 같이 함께 외웠던 게 wuss, wuss 요런 표현이 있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